미국의 한 농가, 한 농부의 인터뷰가 시작됐습니다. Hey, 미스터 Cook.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우선 저는 십 년 전에 누가 봐도 끔찍하게 죽어있는 소 한 마리를 발견했어요. 가슴은 잘려 있었고 눈과 고환이 깔끔하게 사라져 있었죠. 근데 신기한 건 그 정도로 죽여놨으면 사방에 피가 튀었을 텐데 주변은 깔끔했단 말이죠. 아우, 그렇군요. 그럼 최근에 근데 얼마 전 강가를 산책하다가 소가 똑같이 죽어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십 년 전에 그때 그 모습처럼 말이죠. 뭔가 불길해서 제가 키우는 귀염둥이들을 보러 가는데 아우 씨, 똑같았어요. 심지어 우리 애들은 장기를 얼마나 깔끔하게 적출했던지. 우리 장남 매튜. 어우, 도대체 장기가 어떻게 돼 있었길래 그러죠? 아무리 뛰어난 의사가 와도 이렇게 깔끔하게 자를 수는 없을 정도였어요. 심지어 피 한 방울 없이 말이죠. 주변에는 발자국 하나 없었다고요. 이 사건은 천구백칠십 년대 영국, 캐나다, 미국, 중남미 등 여러 나라에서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보고 캐틀 뮤틸레이션이라고 부르는데요. 이와 관련된 음모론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미국의 오컬트 신봉자들은 이러한 사건을 보고 외계인이 납치한 것이라며 주장하는데요. 그 이유로는 첫째, 소의 신체 부위가 출혈도 없이 말끔하게 절단된 것입니다. 이건 가위손이 와도 못한다며 무조건 외계인의 첨단 기술이 아닌 이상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둘째, 소가 없어지거나 죽은 날 이것을 봤다는 목격자는 그 어디에도 없는 점. 이것은 닌자, 즉 나루토가 와도 불가능하다며 외계인의 소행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주장은 현실성 없는 이야기라며 비판받게 되고 이에 오컬트 신봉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냥 무조건 외계인 짓이라니까! 미국의 모 티비 과학 프로그램에서는 생물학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연구한 결과 이 미스테리 현상의 원인은 특수한 박테리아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일종의 슈퍼 박테리아가 소에게 감염되어 눈이나 살점 등을 파먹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박테리아는 아직까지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회의론자란 특정한 주제에 대하여 의심하고 불확실하다며 비판하는 집단인데요. 이들은 가축 납치설에 대해 단순히 야생동물이 습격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늑대나 코요테, 들개 등 육식동물이 초식동물을 뜯어먹으면 그 자국은 전문가가 아닌 이상 일반인이 보면 칼로 절단한 것처럼 깔끔하게 보인다고 합니다. 또한 눈이나 고환은 육질이 부드러워 야생동물들이 좋아하는 부위이며 혈흔이 없는 것은 목숨을 끊어놓고 먹기 때문에 출혈이 매우 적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회의론자들은 이 음모론에 대해 이상한 상상의 나래 좀 그만 펼치라고 말합니다.
가축을 납치하여 절단하고 버린 것은 미군이 벌인 짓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근거가 있습니다. 사건 현장에는 미합중군 육군 및 공군의 의무대에서 사용하는 외과수술용 메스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정확히는 미국이 핵실험을 하고 원자력 발전소에서 방사능이 생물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기 위하여 이런 실험을 벌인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천 년에는 퇴역 미군 병사가 티비에 출연하는데 그는 자신이 텍사스 일대에서 가축을 납치한 후 절단했다고 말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보고된 cattle mutilation을 조사해본 결과 모두 핵실험장이나 군사기지 근처에서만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러한 근거를 토대로 사람들은 미군이 가축을 납치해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진실은 무엇일까요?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 뉴멕시코주 목축업자들과 농부들 사이에서 가축 납치 및 절단에 대한 소문이 돌고 민심이 흉흉해지자 미국 정부에서는 가축 의문사 조사위원회를 구성하여 조사에 착수하는데요. 시간이 흘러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조사위원회의 케네스 롬멜 주니어는 연구 결과를 발표합니다. 저희가 나이가 들어 죽은 소를 야생에 방치하고 관찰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파리 같은 곤충이나 스컹크, 족제비같이 생각보다 크기가 작은 친구들이 와서 죽은 소의 부드러운 부분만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더군요. 걔네가 이빨로 베어먹은 듯이 cattle mutilation처럼 깔끔하게 절단했습니다. 출혈이 없는 이유도 알아냈습니다. 시체의 피는 혈관 속에서 가라앉으며 죽은 심장은 뛰지 않기 때문에 피를 순환시키지 않고 밖으로 새어나온 피는 곤충들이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수술용 메스가 사건 현장에 떨어져 있었다는 건 어떻게 된 걸까요? 이는 그냥 입으로 전파되어 헛소문이 퍼진 것이었습니다. 또 자신이 텍사스에서 가축을 납치했다던 남성은 무엇일까요? 그냥 관종이었다고 합니다. 이 cattle mutilation은 한국에서도 발생한 적이 있는데요. 이천육 년 섬에서 키우던 염소가 내장만 사라진 채 죽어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알고 보니 멧돼지가 먹은 거였고 처음엔 내장만 먹고 버리더니 점점 간이 배 밖으로 나왔는지 멧돼지는 머리와 가죽만 남긴 채 다 먹어치우고 도망쳤다고 합니다.